안녕하세요. 타로키입니다. 2023년 5월 22일 월요일 오늘의 운세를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5가지 색으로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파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. 갑을목일주에 해당하시는 분들의 5월 22일 월요일 운세입니다. 22일 월요일은요. 내가 원하는 만큼은 아니어도 그래도 모든 게 충족되실 수 있는 날이고요. 조금은 이제 단기적인 결과보단 장기적인 걸 보셔야 되는 것도 맞고, 조금은 이렇게 부족하더라도 그래도 좋게 좋게 해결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포커페이스 하셔야 되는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 또 어차피 좀 길게 보면 다 해결되는 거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일희일비 하시지 않는 게, 내 감정을 너무 드러내는 그런 건 하지 않으시는 게 좋으신 날이 되실 것 같아요. 다음은 화에 해당하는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의 5월 22일 월요일 운세입니다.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도 전반적으로 좋은 방향으로 가는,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것도 이루지만 좀 안 되는 것들도 분명히 있거든요. 결렬돼야 되고 조금 이제 끊어가야 되는, 한 템포 끊어가야 되는 것들도 있고, 그렇게 했을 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더 충성을 다할 수 있고 내가 기존에 나에게 맞는 사람한테 더 최선을 다할 수 있거든요. 그런 점에서는 너무 좋은 하루 보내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닌 사람은 그냥 깔끔하게 잘라내는 것도 훨씬 더 내 성취나 내가 앞으로 일하는 데 있어서는 좋을 수 있는 약속일 수도 있고 계약일 수도 있고 사랑 관계일 수도 있고 끊어내고 가는 거. 다음은 노란색 성향이신 분의 22일 월요일 운세입니다. 좋은 소식이 있고 내가 그 안에서 되게 정의감에 불타서 최선을 다하실 수 있는 그런 날이고요. 그래서 또 좋은 결과물들이 있어서 내가 정도를 걷고 법적인 건 어떤 문서적인 거에서 깔끔하게 해결했을 때 더 좋은 그런 것들이 잘 해결돼서 파티 열 수 있는 그런 좋은 하루 되실 것 같아요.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금에 해당하는 흰색 성향이신 분이고요. 경금 신금일주 속하시는 분들의 흰색 성향이신 분들의 5월 22일 월요일 운세입니다.
처리해야 될 일도 많고 조금 무겁고 어렵지만 두렵고, 그래도 전반적으로는 조금 지연되고 긴장되는 건 있지만 그래도 금전운이나 여러 가지 피드백을 볼 수 있는, 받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보이는 날이거든요. 그래서 내가 조금 이렇게 체력이나 멘탈이 약해져 있어서 그렇지 실제로는 크게 걱정할 문제들 아니니까 그런 체력이나 멘탈을 키우는 방식의 하루가 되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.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수에 해당하는 검정색 성향이신 임수 계수일주의 5월 22일 월요일 운세입니다. 동맹관계나 이제 결속관계가 좋을 수 있는 날이고요. 그래서 그 가족 사업이나 뭐 나의 어떤 이 참모들, 그 다음에 같이 함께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날이고, 그 안에서 조금 예전에 받은 상처나 이런 게 뭐 생각날 수도 있고 아니면 조금 마음의 상처 입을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내가 끌리고 사랑을 받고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되실 것 같아요. 사랑을 많이 받고 좋은 사람을 많이 만날 수 있는 그런 좋은 하루 되시리라 생각됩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좋아요와 구독과 광고 시청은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되고요. 행운이 가득하신 월요일 되세요. 감사합니다.